엽산 어떤 거 드시나요? 엽산은 세포와 혈액 생성에 필요하고 태아신경관의 정상 발달에 필요하고 혈액의 호모시스테인 수준을 정상으로 유지하는 데 필요하다고 합니다. 굳이 임신 준비를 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엽산을 많이 챙겨 드시는 걸 봤는데요. 상담을 하러 갔는데 선생님이 엽산을 먹고 있냐고 하셨는데 저는 그때 엽산을 안 먹고 있었거든요. 예전에 엽산을 먹었는데 약간 어지럼증 같은 게 있어서 먹지를 않았고, 또 그런 어지럼증이 있다고 하니까 그 예전 선생님은 굳이 그러시면 안 먹으셔도 된다라고 해서 시금치나 키위 같은 거를 열심히 먹으려고 하고 딱히 엽산을 안 먹었어요. 근데 이번에 선생님께서는 엽산을 꼭 챙겨 먹어라, 지금이라도, 지금부터라도 하셔서 인터넷 검색해서 보니까 합성엽산이랑 다 천연엽산이 있는데 합성엽산을 먹어야 되는지 천연엽산을 먹어야 되는지 분분하더라고요. 근데 천연엽산이 더 좋은 것 같아서 했는데 좀 고령일수록 이 수치가 더 높은 거를 먹으라고 하더라고요. 1000을 먹으라고 하셨는데 제가 처음 잘 모르고 샀던 게 그냥 인터넷 검색해서 산 게 이 포티엠폴릭, 거의 두 통을 다 먹었네. 포티엠폴릭 엽산입니다. 지금 신랑도 엽산을 같이 먹으면 좋다고 해서 엽산을 먹고 있습니다. 한 박스, 세 박스로 되어 있고 한 박스에 이렇게 10개씩, 10정씩 30개, 90정이 들어있습니다. 혼자서 먹으면 한 3달치 정도가 되고 잘 먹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아이허브에서 또 엽산을 하나 샀어요. 많이들 드시는 엽산. 솔가 엽산을 샀는데 솔가 엽산도 합성 엽산이랑 천연 엽산이 있더라고요. 근데 저는 이번에 살 때도 천연 엽산으로 샀습니다. 이게 천연이라는 게 영어로 뭐지? 합성 엽산이 더 쌌던 것 같기도 해요. 폴레이트가 엽산이라는 건가? 이건 800이네요. 아까 600이었는데. 100개 타블렛이 있고 또 이거 열면 소미 냄새가 있겠죠? 이건 흰색 타블렛이네요. 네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게 엽산이 좀 큰 거는 되게 커서 이걸 좀 삼키기 어려운 것도 있는 것 같은데 이건 적당히 큰 것 같습니다. 이것도 천연으로 샀고요. 뭐 합성이 좋다, 천연이 좋다 많지 말이 많은데 뭐 천연은 효과가 없다. 저는 천연으로 선택해서 먹고 있습니다. 좀 더 일찍부터 먹었어야 된다라는 아쉬움이 있긴 하지만 지금부터라도 네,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.